야, 따 나왔죠, 따? 이거 아무무가 궁대박 들어가고 오리아나랑 같이 그림 만들면 랭크킹이 끝났다. 손흥민 선수급 골 결정력, 구체 결정력 바로 보여드릴게요. 좋네요, 아무무. 제가 또 아무무의 유일한 친구거든요. 아, leash 한번 해줄게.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leash 한번 해줄게. 아, 브라보, 브라보. <laughs> 어이가 없네? 일로와. 아무무! <laughs> 괜찮아, 무무야! 가보자! 무무야! 때려! 무무야, 니가 먹어! 나이스! <laughs> 무무 브라보! <laughs> 오케이. 자, 침착하게 갑시다, 이거. 안 죽거든요? 갑시다, 이거. 안 죽거든요? 나이스 매물 짓고요. 오케이. 아무 용기라고. <laughs> 그래, 고맙다, 고맙다, 무무야, 고마워. 6렙 찍고 가보는 거. 아무무! 무무 보여줍니까? 무무야! 붕대 맞추면 돼! 무무야, 그만 가자. 무무야, 그만 가자, 그만 가자. 집 가, 집 가, 집 가자. <laughs> 야, 아무무 이렇게 귀여워? 이거 줄까? 먹어. 이용. 아, 좀 반말할 뻔했네. 너무 귀여워서 내가 어린애인 줄 알았어, 여러분들. K강 나왔어요. 오케이. 아무무 등장! 무무야! 충격파! QW! 메모리! <laughs> 와, 진짜 아무무. 무명님. 오! 으! 아이고야, 살렸다. 잭성님 집까지 무사귀환 하시길 바랍니다. Cheers. 그리고 제가 편집하는 시간이 줄어들어서, 무무야! 무무야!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딱 걸렸어. 다음 타겟, 쉬바나. 무무 일로 와. 우리 무무 일로 와. 가자. 악어 사냥 들어가자. 협곡에서 동물의 왕국 들어갑니다. 무무야, 피 없다. 조심해. 궁! 나이스 궁. 어깨 붕대 대박. 전 킬 먹지 않습니다. 무무야 먹어라. 이거를. 아, 이거 먹으면 돼. 괜찮아, 괜찮아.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뭐야, 뭐야. 자, 그렇죠. 충격파! W 평타. 자, Q 맞추고 백을 짓고요. 쉬 주시고 아무한테 자, 평타. 아, 우리 소다님 괜찮습니다. 오리아나 2K ADS 육아신데요, 뭐. 편하게 하세요, 편하게. 한 3번까지 죽어도 돼요. 혹시 뭐 화장실 갔다 오고 싶으면 갔다 오시고 편하게 하세요. 너 일로 와. 베인 성공. 그렇지. 야, 베인 위험하다잉? 아무무 죽임 복수! 야, 13분인데? 어? 13분. 아무무 거임. 13분, 13분. 아무무 거라고.
좋아요. 제가 아무무를 시켰습니다, 여러분들. 소나! 자, 이거. 기다려요, 기다려요. Shield, QW, 충격파. 좋아요. 자, 다시 Q. 침착하게 앞점에 QW 메모리 짓고요. 라인전 끝나고 20분부터 13분부터 먹는 거 아니지. 아무리 아무무가 롤 스토리상 왕따라고 하더라도 우리 아무무도 먹고 커야죠, 여러분들. 제가 또 아무무 애호가예요. 아무무 좋아합니다. 아무무 사랑하는 모임 1기 회원이에요. 아사무. 지금 안 되는데? 무무야! 자, 일단은 유체 끼고 잡고요. Nice. Triple kill, shield, 충격파, QW 메모리 짓고요. 마지막 제 처치 에이스! 아, 적팀 서렌 17분 서렌이네요. 아이, 좀 빨라서 아쉽네. 아, 아무무 고마웠다. 우리 아무무한테 유쾌한 팀워크 줍시다. 여러분들 이번 판은 무무를 위해서 Cheers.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성시훈 유튜브 구독과 페이스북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